매달 말일이 다가오면 어김없이 현관문에 꽂히는 종이 한 장이 있습니다. 바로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입니다. 전기료, 수도료, 그리고 이름도 생소한 장기수선충당금까지 적게는 10여만 원에서 많게는 수십만 원에 달하는 이 금액을 보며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쓴 만큼 나오는 비용이겠지. 우리 아파트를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돈이겠지. 하지만 틀렸습니다. 당신이 매달 무심코 납부하는 그 돈은 단순히 아파트 유지를 위한 비용이 아닙니다. 그것은 누군가에게는 일하지 않고도 거액을 챙길 수 있는 눈먼 돈이며 거대 기업과 업자들이 카르텔을 형성해 달려드는 연간 30조 원 규모의 거대한 먹잇감입니다. 2024년 기준 대한민국의 공동주택 관리비 시장은 30조 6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연평균 11%씩 무서운 속도로 팽창하고 있는 이 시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지갑을 아주 정교하고 합법적인 방식으로 털어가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가장 어두운 단면은 감시가 닿지 않는 거대한 자금 흐름에서 나타납니다. 우리는 흔히 주식시장의 주가 조작이나 대기업의 횡령에는 분노하지만 매달 내 집에서 빠져나가는 몇만 원의 행방에는 무관심합니다. 바로 그 무관심이 30조 원이라는 거대한 블랙홀을 만들어냈습니다. 국무조정실과 국토교통부 그리고 경찰청이 참여한 정부합동 부패척결 추진단이 전국 6,000개가 넘는 단지를 이례적으로 전수조사한 결과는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조사 대상의 약 20%에서 회계 부적합 판정이 내려졌고 무려 1만 3천 건 이상의 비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한 아파트 경리 직원이 7년 동안 13억 원을 빼돌리는 동안 아무도 몰랐던 이유. 수백억 원 규모의 공사 입찰이 단 한 장의 조작된 서류로 낙찰되는 과정, 그리고 당신이 잠든 사이 입주자 대표 회의실에서 오가는 검은 뒷돈의 실체까지. 오늘 우리는 당신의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 속에 숨겨진 추악한 비즈니스 모델을 해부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리 사건의 나열이 아닙니다. 왜 이 시스템이 10년 넘게 고쳐지지 않는지, 그리고 왜 당신의 관리비는 매년 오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구조적 폭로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알던 안락한 내 집이 어떻게 거대한 약탈의 현장으로 변했는지 그 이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에서 가장 수상한 항목을 하나 꼽으라면 단연 장기 수선충 당금입니다. 줄여서 장충금이라 부르는 이 돈은 아파트의 노후를 대비해 엘리베이터 교체나 외벽 도색 같은 큼직한 공사를 위해 매달 적립하는 돈입니다. 입주민 입장에서는 미래를 위한 보험 같지만 업자들의 눈에는 이보다 더 달콤한 먹잇감이 없습니다. 수십 년간 수만 명의 입주민이 꼬박꼬박 쌓아온 이 거대한 저금통은 한 번 열릴 때마다 수십억에서 수백억 원의 현금을 쏟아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저금통이 어떻게 도둑맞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들여다보겠습니다.
서울 성북구의 한 대단지 아파트 사례는 이 바닥의 설계 방식이 얼마나 치밀한지 잘 보여줍니다. 2017년 이 아파트는 약 187억 원 규모의 대규모 보수공사를 발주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공개 경쟁 입찰이라는 공정한 형식을 갖췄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소름 돋는 각본이 짜여 있었습니다. 입찰에 참여한 업체는 총 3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조사를 해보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낙찰을 받은 A 업체가 나머지 들러리 업체 두 곳의 입찰 서류를 대신 작성해 준 것입니다. 심지어 금액을 적어 넣는 과정에서 실수로 똑같은 오타를 내는 바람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이들이 짜고 친 고스톱을 통해 부풀린 공사비는 무려 50억 원에 달했습니다. 전문가들이 추산한 실제 적정 공사비는 137억 원이었지만 입주민들은 단지 담합했다는 이유만으로 50억 원을 추가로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 50억 원이 어느 정도의 가치인지 실감이 나시나요? 이 단지 입주민 1만 5천 명이 무려 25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 하는 장기 수선 충당금 전체와 맞먹는 액수입니다. 25년의 기다림과 희생이 단 몇 장의 조작된 서류로 업자의 주머니 속으로 사라진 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대담한 담합이 가능했을까요? 여기에는 입찰 자격 요건 조작이라는 정교한 기술이 들어갑니다. 입주자 대표회의나 관리사무소가 입찰 공고를 낼 때 특정 업체만 만족할 수 있는 아주 까다롭고 구체적인 조건을 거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3년간 단일 공사 실적이 130억 원 이상인 업체만 참여할 수 있다는 식입니다. 확인 결과 낙찰된 업체의 실적은 133억 원이었습니다. 마치 맞춤 양복처럼 해당 업체만 통과할 수 있는 문턱을 만들어 놓고 다른 건실한 중소업체들의 진입을 원천 봉쇄한 것입니다. 이런 담합은 비단 한두 곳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토교통부가 추산하는 아파트 공사 및 용역 입찰 시장은 연간 8조 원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이 8조 원의 시장은 감시의 사각지대에서 철저하게 카르텔화되어 있습니다. 입주민들은 공사비가 비싸다고 느껴도 전문적인 공학 지식이 없기에 관리사무소가 제시하는 근거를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업자들은 이 정보의 비대칭성을 악용해 당신이 잠든 사이 당신의 미래를 위해 적립된 돈을 합법적으로 약탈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공사가 한 번에 큰 돈을 가져가는 약탈이라면 매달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용역 계약은 당신의 지갑을 서서히 말라 죽게 하는 거머리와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를 유지하기 위해 필수적인 청소, 경비, 소독, 승강기 유지관리, 이 모든 서비스는 외부 업체와의 계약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전국 단위의 조직적인 카르텔이 작동합니다. 지난 2016년 대한민국 아파트 시장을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수도권 신축 아파트 120개 단지에서 벌어진 420억 원 규모의 용역 입찰 비리입니다. 이 사건이 더 충격적이었던 이유는 이름만 대면 알만한 대기업 계열사부터 수십 개의 전문 업체가 조직적으로 가담했기 때문입니다. 총 46개 업체가 적발된 이 사건의 메커니즘은 마치 조폭의 이권 다툼과 흡사했습니다. 이들은 지역별로 구역을 나누고 서로의 구역을 침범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특정 아파트의 용역 입찰이 나오면 이미 낙찰받기로 정해진 업체가 들러리 업체들에게 얼마를 써낼지 가이드라인을 줍니다. 들러리 업체들은 보답으로 다른 단지 입찰에서 똑같이 도움을 받습니다. 경쟁은 사라지고 가격은 상향 평준화됩니다. 그 결과 입주민들은 시장 가격보다 훨씬 비싼 관리비를 매달 청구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카르텔이 유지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리베이트입니다. 업체들은 낙찰을 도와준 관리사무소장이나 입주자 대표회 회장에게 계약 금액의 일정 비율을 뒷돈으로 상납합니다. 420억 원대 비리 사건에서도 관리소장들에게 수시로 금품과 향응이 제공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입주민의 권익을 보호해야 할 대리인들이 오히려 업자의 이익을 대변하며 자신의 뒷머니를 챙기는 공범이 된 것입니다. 심지어 더 교묘한 수법도 존재합니다. 이른바 청소용역 담합입니다. 수도권 18개 아파트 단지에서 벌어진 사례를 보면 청소업체 8곳이 입주자 대표들과 공모해 담합에 참여하지 않은 건전한 업체의 입찰, 참여 자체를 방해했습니다. 그들이 내건 조건은 황당하기 그지없었습니다. 특정 지역에서 오랫동안 영업한 실적이 있어야 한다는 식의 독소 조항을 넣어 자기들끼리만 돌아가며 해먹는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피해는 고스란히 입주민의 몫입니다. 용역비가 부풀려지면 그만큼 관리비, 고지서의 숫자는 올라갑니다. 더 심각한 것은 서비스의 질입니다. 리베이트를 떼어주고 담합으로 높은 가격을 써낸 업체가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할 리 만무합니다.
경비원의 숫자를 서류보다 줄이거나 저가 청소약품을 사용해 비용을 아낍니다. 입주민은 비싼 돈을 내면서도 최악의 서비스를 받는 이중의 착취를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아무리 집에서 불을 끄고 수돗물을 아껴도 관리비가 줄어들지 않는 진짜 이유입니다. 당신의 절약보다 업자들의 담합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30조 원 규모의 관리비 시장은 이미 그들만의 견고한 성이 되었고, 입주민은 그 성을 유지하기 위해 매달 세금을 바치는 영주 아래의 농노와 다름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거대 카르텔의 조직적 약탈을 보셨다면 이제는 당신의 관리비 고지서 숫자가 만들어지는 가장 내밀한 곳, 관리사무소 경리 책상 위에서 벌어지는 기묘한 일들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대형 공사 비리가 화끈한 한탕이라면 회계 조작과 횡령은 가랑비에 옷 젖듯 당신의 재산을 갉아먹는 방식입니다. 가장 흔하면서도 치밀한 수법은 바로 부외 예금, 즉 장부에 기록되지 않는 비밀 통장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는 입주민들이 잘 모르는 소소한 수익들이 매일 발생합니다. 승강기 내 모니터, 광고료, 재활용품, 매각대금, 외부 차량의 주차비, 알뜰시장 입점비 같은 이른바 잡수입들입니다. 원칙적으로 이 돈은 아파트 회계에 공식 편입되어 관리비 차감에 쓰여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단지에서 이 돈은 생활지원센터나 입주자 대표회의의 별도 통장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장부에 기록되지 않으니 감시의 눈길도 닿지 않습니다. 이렇게 모인 눈먼 돈은 관리소장이나 입주자 대표들의 활동비, 명절 떡값, 심지어는 비리를 은폐하기 위한 로비 자금으로 세탁됩니다. 실제로 한 외부 회계감사 결과에 따르면 조사 대상의 상당수 단지에서 광고료 등 잡수입을 누락시켜 수억 원대의 비등록 통장을 운영하다 적발되었습니다. 더욱 정교한 기술은 쪼개기 계약입니다. 현행법상 일정 금액 이상의 공사나 용역은 반드시 공개 입찰을 거쳐야 합니다. 하지만 입찰은 번거롭고 눈에 띕니다. 그래서 이들은 수억 원짜리 공사를 수십 개의 200만 원 이하 소액 공사로 쪼개버립니다. 200만 원 이하는 관리소장이 임의로 업체를 선정할 수 있는 수의계약이 가능하다는 허점을 노린 것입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는 10억 원에 가까운 대규모 수선공사를 이런 식으로 쪼개서 자신들과 유착된 무자격 업체에 몰아주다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당신의 아파트에서 매일같이 소규모 보수공사가 끊이지 않는다면 그것이 정말 수리가 필요해서인지 아니면 입찰을 피하기 위한 쪼개기인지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런 구조적 결함은 결국 개인의 일탈로 이어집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의 경리 직원은 보통 한 단지에서 매우 오래 근무합니다. 단지의 회계 흐름을 완벽히 꿰고 있는 이들은 결재권자의 무관심을 틈타대담한 범죄를 저지릅니다. 강원도 원주의 한 아파트에서는 경리과장이 무려 7년 동안 179회에 걸쳐 13억 원을 횡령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10개월 동안 7억 원을 빼돌린 사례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들은 출금 전표를 조작하거나 관리비 통장에서 돈을 빼낸 뒤 개인 계좌로 이체하고 장부에는 정상 지출인 것처럼 허위 기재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그동안 매년 외부 회계감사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단지당 평균 250만 원 남짓한 비용을 받는 외부 감사는 서류상의 숫자 맞추기에 급급할 뿐 숨겨진 비리를 파헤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결국 외부 감사는 입주민을 안심시키기 위한 면죄부로 전락했고 그 사이 당신이 낸 관리비는 누군가의 도박자금이나 명품 구입비로 사라졌습니다. 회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지만 회계를 만지는 사람들은 숫자로 가장 완벽한 거짓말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매달 받아보는 관리비 고지서의 숫자를 액면 그대로 믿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업자들의 조직적 담합과 경리 직원의 횡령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어떻게 이 모든 일이 입주민들의 대표가 눈을 뜨고 있는 아파트 단지 안에서 버젓이 벌어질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 해답은 바로 아파트의 의사결정기구인 입주자 대표회의라는 시스템의 치명적 결함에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입주자 대표를 봉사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월급도 제대로 받지 않고 단지의 꾸준히 일을 대신해주는 고마운 이웃이라고 믿죠. 하지만 자본주의 세계에서 책임은 큰데 보상은 적은 자리는 가장 쉽게 부패의 독버섯이 피어나는 곳입니다.
아파트 단지는 수백억 원의 예산을 집행하는 하나의 거대한 중소기업과 같지만 그 운영을 맡은 대표들은 전문성이 결여된 아마추어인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전문성의 공백을 노리고 하이에나 같은 업자들이 접근합니다. 경기도의 한 전수조사 결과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55개 단지를 감사했더니 무려 536건의 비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회계부정, 수의계약 남발, 입찰 비리 등 그 유형도 다양합니다. 입주자 대표회 회장이 공사 낙찰의 대가로 2억 원이 넘는 뇌물을 수수하다 적발된 사례도 있습니다. 무보수 명예직이라던 그 자리가 실제로는 단지 내 모든 이권을 쥐고 흔드는 골목대장의 완장이 된 셈입니다. 더 서늘한 진실은 이들을 감시해야 할 시스템마저 그들의 손아귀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파트의 외부 회계감사법인을 누가 선정할까요? 바로 감사의 대상인 입주자 대표회의입니다. 나를 검사할 사람을 내가 뽑는 구조에서 제대로 된 감사가 이루어질 리 만무합니다. 감사업체 입장에서는 깐깐하게 비리를 캐내기보다는 적당히 서류를 맞춰주고 다음 해에도 계약을 따내는 것이 훨씬 이득입니다. 실제로 외부 감사가 의무화되었음에도 환수된 관리비는 가구당 평균 9,000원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감사 비용으로 낸 돈보다 조금 더 돌려받는 수준으로 생색만 내고 정작 수십억 원대 공사 비리는 건드리지도 못하는 구조적 한계입니다. 또한 입주자 대표회 내에서 발생하는 침묵의 카르텔도 무섭습니다. 누군가 문제를 제기하면 집값이 떨어진다는 논리로 입을 막습니다. 우리 아파트 비리 많다고 소문나면 아파트값 누가 책임질 거냐는 말 한마디에 정당한 감시의 목소리는 힘을 잃습니다. 내 재산 가치를 지키기 위해 내 지갑이 털리는 것을 묵인하는 자본주의의 기묘한 역설이 벌어지는 현장입니다. 업자들은 이 심리를 정확히 꿰뚫고 있습니다. 그들은 입주자 대표들을 직접 매수하거나 그들이 반대하기 어려운 매력적인 조건을 제시하며 단절된 섬 같은 아파트 단지 안에서 자신들만의 왕국을 건설합니다. 당신이 매달 내는 관리비는 그 왕국을 유지하기 위한 세금이 되고 당신의 대리인들은 그 세금을 나누어 갖는 귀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30조 원 규모의 시장이 매년 11%씩 성장하면서도 단 한 번도 투명해지지 않았던 진짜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30조 원이라는 거대한 자본이 아파트라는 폐쇄적인 공간 속에서 어떻게 조직적으로 분해되고 약탈당하는지 그 설계도를 보았습니다.
장기 수선 충당금을 노리는 거대 업자들의 담합, 매달 고정 수익을 빨아가는 용역 카르텔, 그리고 숫자의 마법으로 눈을 속이는 회계 조작까지 이 모든 과정은 너무나 정교해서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고지서 한 장으로는 도저히 그 실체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약탈의 메커니즘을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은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감시되지 않는 자본은 반드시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매달 관리비 고지서를 받으며 이번 달엔 좀 많이 나왔네 라고 투덜거리기만 할 뿐 그 항목 하나하나를 뜯어보지 않는 그 찰나의 무관심이 30조 원 규모의 블랙홀을 키우는 연료가 됩니다. 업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법이나 제도가 아닙니다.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입주민들의 지독한 관심입니다. 우리가 관리비 고지서에 적힌 잡수입 항목의 0 하나를 의심하기 시작하고 아파트 게시판에 올라온 공사 입찰, 공고의 자격 제한 요건을 따져 묻기 시작할 때 그들이 수십 년간 쌓아온 견고한 카르텔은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내 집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집값 변동에는 민감하게 반응하면서도 정작 그 집을 유지하기 위해 매달 지출하는 생돈이 어디로 새어나가는지에는 지나치게 관대했습니다. 1년에 가구당 평균 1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을 환수하는 외부 회계감사에 안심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의 돈을 지켜주는 방패가 아니라 업자들이 더 크게 가져가기 위해 만들어 놓은 형식적인 통행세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아파트 관리비는 결코 눈먼 돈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당신이 매일 아침 출근해 땀 흘려 번 노동의 가치이며 당신 가족의 안락한 미래를 위해 적립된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관리비 고지서를 단순히 내야 할 돈이 아닌 감시해야 할 내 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파트 단지의 경비원 숫자가 계약서와 일치하는지, 승강기 광고 수익은 어디로 흘러가는지 묻기 시작할 때 비로소 30조 원의 블랙홀은 멈출 것입니다. 자본주의는 아는 만큼 보이고 보는 만큼 지킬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당신이 고지서를 든 채 깊은 고민에 빠지는 그 순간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공포스러운 순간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무관심이 그들의 연봉이 되지 않도록 이제는 그 블랙홀 속으로 직접 랜턴을 비춰야 할 때입니다.